마시는 남자 호알라입니다. 여러분, 완벽한, 오늘 겨울이다, 겨울. 보여드리고 갈게요. 뭐 이렇게 나와.
비 내리는 창가에 그날을 떠올려 조용히 번지는 향기 속에 네가 있었어.
아우, 색깔이 안 이쁘게 나온다. 여러분,
파이코인 GCB 날
보셨나요? 완벽한 겨울입니다.
향한 비행기 안 익숙한
이거 보여드려야 된다. 이거 너무 이쁜데? 오늘 비가 오는데,
너였어.
비가 오거든요?
시간이 멈춘 듯한
색깔이 왜 이렇게 안 이쁘게 나와? 더 이쁘게 붉은데.
마주쳤지. 미소로 꺼낸 이야기, 우리의 옛날 그 기억들. 혹시 우리 다시 처음으로 돌아갈 수 있을까?
여러분, 제가 자세를 왜 이렇게 하는 줄 알죠?
간다 했을 때
미치겠어요. 지금 이틀에 0.5kg씩 찌는 것 같아요, 지금. 이틀에 0.5kg씩 찌는 것 같아요, 지금. 내 인생에 최고의 몸무게를 찍고 있습니다. 지금 미친 것 같아요. 옷 입고 78kg 나가요. 파이가 잘 되려니까 살이 찌네. 마음이 편해지니까 살이 찌네. 어우, 살이 불어가지고 미치겠어. 초콜릿 이제 이런 거, 치즈케이크 이런 거 먹으라고 하지 마세요. 왜 자꾸 간식을 먹으라고 그래? 나는 먹기 싫은데. 여러분, 자세 이렇게 하는 이유 알죠? 처진 살과 이 배를 감추기 위해서, 이건 필터로 안 되거든요, 이거는. 처량하다, 진짜. 자, 거두절미하고 파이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파이, 우리 파이 진짜 미친 것 같아요. 하루가 멀다 하고가 아니라 내가 살찌는 것처럼 이 기사가 진짜 이틀에 몇 개씩 막 나오거든요, 지금. 와, 지금 엄청난 빠른 속도로 지금 파이가, 와, 완전 막 전력 질주를 하고 있는 느낌이거든요. 기사 하나 꺼내와 볼게요, 여러분. 여러 개 있는데 지금 15분짜리 영상에 주제를 여러 개 가지고 이거 해드리기에 시간이 너무 짧아가지고, 그리고 20분짜리, 30분짜리 이런 거 영상을 만들면은 지루하단 말이에요. 와, 15분 안에 담지를 못해가지고 하나만 가지고 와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게요. 자, 꺼내올게요.
와, 여러분 이거 뭡니까? <laughs> 진짜. 와, 저 소름 끼친다. 이게 뭡니까 이게? 지금 자, 읽어드릴게요. 대박이다 진짜. SK텔링크 이름까지 있어요. SK텔레콤이 아니고 SK텔링크랍니다. 스타링크랑 붙여가지고 SK텔링크, 스타링크 국내 상용 서비스 개시. 와, 저궤도 위성통신 사업 본격화. 와, 진짜 미쳐버리겠다. 여러분 이거 이 로고 보세요. SK 그 로고에다가 이거 아파트에도 많이 그려져 있는 로고죠, 그죠? 텔링크, SK 텔링크라고 해가지고 거기다 X 해놓고 스타링크 요렇게 해가지고, 와, 대박입니다. SK 텔링크가 글로벌 저궤도 위성통신 서비스 스타링크의 국내 상용 서비스에 본격 나섰다. 와, 사업을 본격화하고 서비스를 개시했답니다. 와, 본격화하고 서비스를 개시를 했답니다. 와, 이렇게 빨리 진행될 줄 누가 알았어요? 올해 쓰게 될 것이다, 뭐 이렇게 얘기했는데 그 기사 나온 지 지금 얼마나 됐어요? 한 2주 됐나? 2주 정도 됐나요? 개시입니다. 서비스 개시. 와, 역시 대한민국 속도는 미친 것 같아요. 여러분, 이게 지금 급하게 이 2주 만에 될 일이에요, 이게. 몇 년 전부터 이야기가 없거나 준비를 하지 않았다면은, 여러분, 이게 2주 만에 될 일입니까, 이게? 뭐 애들 장난입니까, 이게? 이게 뭐 컴퓨터로 띠리띠리띠리 뭐 프로그램 하나 깔면 되는 게 아니잖아요, 이게. 이래도 음모론을 안 믿어요? 현실에 사세요, 현실에. 현실에 사세요. 음모론을 안 믿는 사람들 현실 사세요. 자, 지난 5월 30일 스페이스X의 국경 간 공급 협정이 승인됨에 따라 스타링크 코리아 공식 reseller인가 봐요. 셀러 다음 seller. Reseller인 SK텔링크는 국내 위성통신 시장을 저궤도 위성 기반으로 전환해 초고속 위성통신 시장의 선도자로 성장한다는 전략이다. 2023년 스타링크와 reseller 계약을 체결한 후 시스템 연동을 완료하고 영업기술 지원, 고객관리 역량을 강화해 왔다. 스타링크는 지구 저궤도를 도는 수천 개의 위성을 활용해 전 세계의 고속 저지연 위성, 이거 올려드릴게요.
다시 읽어드릴게요. 스타링크는 지구 저궤도를 도는 수천 개 위성을 활용해 전 세계에 고속 저지연 위성 인터넷을 제공한다. 기존 정지 궤도 위성 대비 10분의 1 수준으로 낮은 지연 시간과 최대 250메가바이트 per second입니까? 와, 250메가바이트 per second입니다. 이상의 데이터 속도를 구현하며 선박, 항공기 등 이동체와 지리적 제약이 큰 지역에서도 안정적이고 빠른 통신 품질을 보장한다. 또한 화재, 산사태, 지진, 전쟁 등 지상망에 문제가 발생한 환경에서도 통신 서비스를 유지할 수 있다. 전쟁까지. 정전은 왜 안 넣었지? 정전 안 넣네, 정전. 정전돼도 돼야지, 되잖아요, 정전돼도. SK텔링크는 해상 항공기 등 기존 수요 외에 민간 공공전 분야 고객에게 저궤도 위성통신 적용 사례와 맞춤형 도입 프로그램을 제공한다. 해상항공 전용 패키지, 공공기관 전용 플랜, 고정형, 이동형 단말 조합 등 상품 라인업을 순차 확대할 계획이다. 우리나라에서 이 정도 할 거라 그러면은 금방 되잖아요. 호주가 아니잖아. 호주는 이렇게 발표하면 4개월. 와, 미친 것 같아요. 와, 여러분, 우리가 말한 게 다 이루어지고 미쳤다. 파이폰 거의 나온다고 봐야 되네요. 파이폰은 그냥 나온다고 봐야 되네. 자, 더불어 SK그룹의 첨단 ICT 기술을 활용해 AI 기반 정보 분석, CCTV 안전관리, AI 나오죠, AI. 양자 나오죠. 양자 나오죠. 퀀텀. 와, 양자 암호 기술 결합 보안. 이거 대박이네요. 양자 암호 기술 결합을 보완하는 데 해준답니다. 와, 그럼 파이 들어가면 파이폰 나오면은 그 파이 그 보안이 양자 그 암호 기술을 이용해가지고 파이 네트워크를 와, 보완해 주겠네요. 와, 솔루션 진영 등 지능형 위성통신 서비스를 제공할 예정이다. 통신 인프라 구축이 어려운 도서, 산간 지역과 재난 취약 현장에서 공공기관, 지자체와 협력해 재난 대응 통신망 구축 사업도 본격 추진한다.
이를 통해 통신망 안정성과 재난안전 인프라 고도화에 기여한다는 목표다. 이신용 SK텔링크 위성사업본부장은, 아, 이신용이구나. <laughs> 이름이 이신용. 아, 죄송합니다. 이신영이라는 거였어요. 이신용님입니다. 이신용 SK텔링크 위성사업본부장은 저궤도 위성통신은 단순 인터넷을 넘어 국내 통신 인프라 체계를 도약시키는 게임 체인저라며 스타링크 상용화를 시작으로 해상 항공, 플랜트, 공공, 재난안전 등 고부가가치 시장에서 저궤도 위성통신 시장을 선도하는 핵심 플레이어가 될 것이라고 말했다. 현재 SK텔링크는 스타링크 전용 단말기 공급, 설치, 운용교육, 유지보수 등 통합 지원 체계를 갖추고 있으며 전국 영업망과 기술 지원 인력을 바탕으로 맞춤형 위성통신 솔루션을 제공한다. 고객은 웹 기반 포털에서 사용량과 회선 상태 등 서비스 정보를 쉽게 확인할 수 있고 24시간 상담 채널도 운영 중이다. 대박입니다. 여러분 대박이에요. 하루하루가 미치겠어요. 아침에 눈이 번쩍번쩍 뜨진다니까요. 눈을 번쩍번쩍 뜨고 휴대폰부터 봐요. 스마트폰, 아니, <laughs> 물론 눈 뜨면 스마트폰부터 보죠. 여러분도 압니다. 눈 뜨자마자 스마트폰 보잖아요. 요즘 사람들 다 그렇잖아요. 자기 전에 누워가지고 보다가 얼굴에 몇 번 떨어뜨려 먹었죠. 팍 피하고 막 이런 거 했죠. 누워서 이렇게 보다가 아이고 피하고 했다 1번, 안 했다 2번. 아, 오늘 투표했죠, 여러분. 여러분 투표하고 왔나요? 한국은 오늘 투표하는 날이죠? 투표 잘 하셨어요? 예. 그렇게 하잖아요. 스마트폰을 보는데 아침에 눈이 번쩍번쩍 떠져요. 왜냐면 우리 그 레비톨 방에 들어가면은 금세 그 몇 시간 만에 라방 제가 밤늦게까지 하고 아침에 일어나면 뭐 7시쯤 일어나거든요. 애기 픽업 때문에. 일어나면 들어가 보면은 아니나 다를까 정보가 또 기사가 와, 우리 레비톨 방 분들이 엄청나게 열정적이고 파이에 대해서 공부도 많이 하시고 다 찾아보고 기사도 보고 하시니까 솔직히 말해서 카페 들어가 보기 전에 우리 레비톨 단톡방에 들어가 있으면 고급 정보도 그냥 새벽부터 아침부터 막 쫙쫙쫙쫙쫙 나와 있습니다. 막 난립니다. 막. 그래서 보면 와, 뭐야, 이게 떴다고? 야, 오늘 이걸로 영상을 찍어야 되겠다. 와, 골라요, 골라. 오늘 이걸로 영상을 찍을까? 이걸로 라방을 할까? 고른다니까요. 어떤 게 사람들한테, pioneer 분들한테 더, 와, 이게 충격적이고, 야, 기쁜 소식일까? 막 고른다니까요.
아, 여러분, 이거는 오늘 하나예요. 또 다른 거 또 있거든요. 그리고 그 빠숑님께서 정보 서치력이 상당히 좋아요. 그 뉴스 기사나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 전 세계의 흐름 정세에 대해서 많이 좀 찾아보세요. 그러니까 큰 거를 항상 찾아보세요. 그래서 파이와 어떤 관련이 있을 것이며 이런 기사가 난다라는 거는 이렇게 된다는 건데 이렇게 되면은 이런 방식으로 흘러가고 그러면 파이가 언제쯤 나 이런 거를 유추를 잘 하세요. 그래서 빠숑님께서 여러 가지 기사를 찾아보시고 제가 빠숑님이 주신 기사를 모두 다 읽어보지 못해요. 그래서 근데 빠숑님은 다 읽어보셨으니까 주셨을 거잖아요. 근데 그거를 통합을 해가지고 빠숑님께서 보시고 이 기사 저 기사 이 기사 조합을 해가지고 이렇게 유추를 하는 그런 내용의 카톡을 보내주신 게 있는데 요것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빠숑님의 개인적인 뭐 의견이라면 의견일 수 있는데, 아, 이거 엎드려서 하니까 트름이 계속 나오네. 아, 더럽게 트름이 자꾸 나오네. 아, 한 잔 먹고. 주셨는데 여러 가지 기사를 통합을 해서 유추하신 내용이니까 이거는 아, 보여드릴 좀 가치가 있다 느껴가지고 그걸 캡처했거든요. 요거 빨리 읽어드리고, 자, 빠숑님이 어떤 내용을 주셨냐면은, 자, 그동안 미국만 신경 썼는데 미국이 Genius Act 법안 통과에 왜 혈안이 되었는지 또 다른 답이 여기 있네요. 비트코인 채굴 허용 이외에 지난달 20일부터 5월 20일부터 시진핑이 국영기업 위주 정책에서 민간주도 기업 정책으로 선회했어요. 중국이, 와, 그 사회주의 공산주의 중국이 국영기업 위주에서 민간주도 기업으로 정책으로 선회했답니다. 이거는 중국의 역사적인 발표예요. 이거는 중국의 어떻게 보면 제도를 바꾸겠다는 말이 될 수도 있는 거거든요. 사회주의에서 민주주의로 가겠다라는 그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어떻게 사회주의 공산주의가 완전 그 국가 중심 그런 제도를 가지고 있는 나라가 도저히 뭐가 안 되겠는지 국영기업 위주에서 민간주의 기업으로 바꿨다는 건 어마어마한 거거든요, 여러분. 이거 엄청난 선택인데 선회했어요. 중국 pioneer 많고 G12 운동하고 있잖아요. 파이코어팀과 OKX 거래소 간 중국 거래 제외시킨 점도 규제 법안 갈로해서 정부의 부분 통제. 그러니까는 그 중국 공산주의가 많이 통제를 하잖아요. Open mainnet 되기 전에 그제서야 뭐 암호화폐를 가지고 있는 거는 허락하는 제도를 바꿨죠, 중국이. 이번에는 이렇게 국영기업 중심에서 민간 주도로 바꿨어요. 이거 어마어마한 겁니다. 이 타이밍에. <laughs> 정부의 부분 통제 없이 허용했을 시, 만약에 파이코어팀이 중국에다가 허락을 했다면, 통제 안 하고 거래할 수 있도록 했다면 디지털 화폐 주도권을 빼앗길 우려 때문으로 생각됩니다. 유추 기가 막히죠, 그죠? 이제서야 알게 되는 거예요. 왜 중국을 막아놨는가. 그리고 왜 이제 OKX가 미국의 본사를 지금 지었는가. 요런 거 본사 늘렸잖아요. 그런 거 이제 그림이 다 맞아지는 거죠. 퍼즐이. 다 맞아지는 거예요. 그러면 법안 통과와 파이 G12로 미국은 디지털 화폐 패권을 가만히 앉아 잡게 되겠어요. 이거 가르쳤네. 밑에 거. 법안 통과와 파이 G12로 미국은 디지털 화폐 패권을 가만히 앉아서 잡게 되겠어요. 맞죠? 유추가 제대로죠. 그죠? 자, 다음 장 보여드릴게요. 자, 문제는 파이 G12가 되면서 호알라님이 예측한 전 세계 생태 매장 급속 확장이 각국 화폐 사용 가치 하락 예상되며, 전체를 보시는 눈이 있으니까 유추하는 게 보세요. 제가 말씀드렸듯이 G12가 되면 전 세계 그 매장이 엄청나게 늘어나고 pioneer가 어마어마하게 늘어날 거다. 서로 막 pioneer가 되려고 난리가 날 거다. 그런 일이 벌어질 것 같다라고 했는데, 그렇게 된다면, G12가 된다면 각국의 화폐는 하락되잖아요. 그죠? 안 쓰잖아. 그러면 준비되지 않은 나라는, 준비를 G12를, 그 다음에 그런 거에 대해서 대비를 하지 않은 나라는 자연스럽게 자국 화폐 몰락. 자연스럽게 시장의 논리에 따라 사람들이 그 화폐를 안 쓰는데 몰락. 민간은행 폐업, 개인 채무자들 채무 소멸되고, 대박이죠. 개세라 내세라. 달러 스테이블 코인에 끌려가는 경제 구도로 변모. 파이 G12가 빠른 시간 안에 이루어질 것으로 보이며 지니어스 법안도 100% 통과될 것으로 예측됩니다. 100%죠. 8월달 전에 한다 그랬잖아. 7월달에는 늦어도 7월달에 한다고 어제 라방에서 말씀드렸죠. 그렇게 할 거라고. 의회에서 그렇게 토의를 했다는 걸 내가 보여드렸잖아요. 이렇게 빨리 움직입니다. 그러니까는 중국이 와! 한마디로 됐다! 됐다! 우리 공산주의 끝나겠다, 야. 국영 위주로 돌아가다가 이거 말도 안 되겠다. 민간 기업 위주로 바꿔. 도저히 안 되겠다. 와, 이 공산주의를 포기해야 될지도 모르겠는데 이런 위기감도 느꼈을 것 같아요. 아, 진짜로.
시진핑, 진핑 형님이 내가 봤을 때는 공산주의 포기해야 되나까지 느꼈을지도 모릅니다. 화폐가 무너지면은, 자국 화폐가 무너지면 다 끝이에요. 여러분, 자국 화폐, 뭐 무역이고 경제고 무엇이고 간에 자국 화폐가 쓰레기가 되면 끝이에요. 북한 보세요. 끝입니다. 패권, 그 중국이랑 미국이랑 패권 싸움도 있지만 자국의 화폐가 G12가 돼버려서 파이만 쓰면 은행 다 무너지죠. 지금 빠숑님이 아주 예리하게 예측하십니다. 크게 어떻게 어떻게 될 것인가. 도미노 쓰러지듯이 G12 돼서 사람들이 미친듯이 파이를 쓰고 pioneer가 된다는 이 가정 하나가 얼마나 큰 쓰나미를 불러일으키는지 예측하시잖아요. 그죠? 그러면 민간 업체, 뭐 은행 다 무너지죠. 자국 화폐가 몰락이 돼버립니다. 그러면 부채가 사라진다는 이 얘기는 그냥 덤으로 오는 보너스고, 지금 예측하시는 게, 지금 보세요. 스테이블 코인, 달러 스테이블 코인에 끌려가는 경제. 이런 식으로 돼버리면 미국은 가만히 앉아서 그냥 패권을 쥐고 다시, 그러니까 디지털 화폐, 그러니까 새로운 화폐 싸움이에요. 화폐 개혁이라니까요. 이걸 먼저 선점하고 법을 먼저 만들어버리면, 제가 전에 얘기했죠. 몇 주 전에. 먼저 만들면 그냥 지 거라고. 이렇게 이렇게 할 거야. 자기가 정해버리면 그게 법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 법 자체가 자기 그 자국한테 상당히 유리하게 작용하게끔 만들어 놓을 거잖아요. 손은, 팔은 안으로 굽는다고 무조건 그렇게 만들 거잖아요, 법을. 지금 미국이 미국 코인, 뭐 미국 회사, 뭐 이런 것만 하잖아요, 그죠? 뭐 타이틀은, 명분은 뭐 트럼프가 와, 미국 우선, 뭐 미국 우리나라를 살려야 된다, 미국을 살려야 된다 하는데 결국은 그거예요. 화폐예요, 화폐. 와, 이거 보세요. 파이 G12가 빠른 시간 안에 이루어질 것으로 보여요. 제가 예상할, 엄청나게 빨리 이루어져야 된다니까요. 몇 년 갈 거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절대 안 돼요, 화폐 그러면. 몇 년 동안 질질 거면은, 뭐, 본인들은 오래 지고 있을 거니까, 오래 가면은 파이가 화폐가 될 수 있다 생각하시는데, 아니에요. 사람 마음은 다 달라요. 지금도 막 거래소에 던지는 파카들도 많고, 다 던지는 사람들 얼마나 많은데, 이게 5년, 10년 질질 끌면은 화폐로 된다고요? 아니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중도 포기 다 합니다. 그럼 몇 명 남지도 않은 그 pioneer들 가지고 무슨 화폐가 됩니까? 오래돼야 화폐가 돼. 본인만 돈을 많이 버는 거지. 그게 초점이 맞춰져 있으니까 오래 시간이 지나면 돈을 자기 못 버니까 나는 오래 봅니다 하시지. 그렇게 화폐를 만드는데 오래 걸릴 수가 없어요. 그 사람들 다 떨어져 나간다니까요. 누가 다 기다려요? 10년을, 5년을. 다 떨어져 나가요. 본인 생각처럼 그렇게 다 마음이 똑같은 게 아니거든요. 다 떨어져 나갑니다. 지금도 떨어져 나가는데. 그럼 몇 명 남지도 않았는데 그게 뭐 나중에 뭐 화폐가 되면 뭐합니까? 화폐가 어떻게 인정이 돼? 쓰는 사람이 없는데. 그러니까 빨리 이루어져야 되는 게 맞아요. 지금 세계 흐름도 그렇고 대박입니다. 중국도 이제 그 냄새를 맡은 거죠. 와, 이러다가는 우리 국영 위주로 이거 고집하다가는 우리나라만 지금 중앙집권화 해가지고 지금 탈중앙화 안 되면 안 되는데 탈중앙화 가야 돼요. 공산주의가 어떻게 탈중앙화, 와, 공산주의가 집중 중에 집중 아닙니까? 그죠? 중앙화 중에 중앙화 공산주의 아닙니까? 그죠? 그래도 민주주의가 훨씬 더 탈중앙화 되어 있는 시스템 제도인데, 사회 제도인데, 중국이 얼마나 급했으면은 국영 위주에서 민간 위주로 바꾼다잖아요. 이거 센세이션한 거예요, 중국에는. 와, 여러분, 이 내용만 해도 뿌따르타.